마누라 짝, 영감 마누라 짝, 영감 짝, 마누라 짝, 영감 마누라 짝, 짝. 박수. 아, 예. 하나 더 할게요. 위, 이거 위지요. 이거 말하세요. 위, 위. 짝, 아래, 아래. 짝, 위, 아래, 짝, 짝. 예. 그럼 제가 또 이렇게 어, 텔레파시 기법이야, 이게. 제가 말을 하면 벌써 내가 다음에 할 말을 여기서 다 알고 있어. 예, 요거를 뭐라 그러냐면 콩지 하면 뭐가 떠올라? 어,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예, 콩지 시작. 콩지 짝, 팥지 짝, 콩지 팥지 짝, 짝. 그 다음에 흥부하면 뭐가 떠올라? 아우, 여봐, 똑똑하셔. <laughs> 예, 흥부 놀부 시작. 흥부 짝, 놀부 짝, 흥부 놀부 짝, 짝. 박수. 예.